어, 그것도 모르냐, 이 친구들아? 내가 알려줄게.
우리 사회에는 정말 다양한 곳에서 탄소가 배출되고 있어. 자동차 매연 등 연료의 연소 과정에서 이산화탄소가 배출되는 건 우리 삼 학년 화학 시간에 배웠지? 그런데 우리가 쓰는 수많은 공산품들을 생산하는 데에도 탄소가 배출되고 심지어는 우리가 매일 보는 유튜브를 시청하는 데도 엄청난 탄소가 배출된대. 그런 배출량을 영으로 만드는 건 불가능. 그래서 탄소 배출량만큼 흡수량을 늘려 실질적 배출량을 영으로 만들자는 개념이 탄소 중립이야. 우리가 평소 노력해오던 탄소 배출 줄이기와 더불어 친환경 에너지를 사용하고 이산화탄소를 포집해 다른 유용한 화합물로 합성하는 등 다양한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어.
에휴 에휴, 우리가 매주 나가서 쓰레기 줍는 게 플로깅이잖아.
플로깅이란 조깅을 하면서 동시에 쓰레기를 줍는 운동이야. 건강과 환경을 동시에 챙길 수 있지. 국립국어원에서는 플로깅을 대체할 우리말로 쓰담 달리기를 선정했어. 비슷한 단어로 해변을 뜻하는 영어 단어 비치와 비치를 뜻하는 combing을 합쳐 바다 부유물이나 해변가 쓰레기를 주워 모으는 beachcombing이라는 단어도 있어.
그건 리사이클링 아니야?
그건 달라. 못 쓰는 물건에 새로운 역할을 넣어주는 거야. 리사이클링과 업사이클링은 자원을 재순환한다는 관점에서 비슷하지만 업사이클링은 up이라는 단어가 붙은 것처럼 제품에 새로운 가치를 더해 사용한다는 측면이 달라. 대표적으로 청바지와 같은 헌 옷을 에코백으로 만들어 쓴다거나 폐 배너를 카드 지갑으로 만들기도 해. 오래된 방수천과 폐차의 안전벨트 등으로 가방을 만들어 파는 프라이탁이라는 업사이클링 의류 브랜드도 있어.
이제 우리 동아리의 활동을 소개할게. 우리는 우리뿐만이 아니라 지역사회의 많은 사람들이 함께할 수 있도록 사람들의 인식 변화를 시키고자 노력하고 있어. 그래서 학교 밖으로 나가 지역사회 행사 때마다 다양한 탄소 중립 활동들을 해오고 있어. 사진 보이지? 앞으로 우리들의 활동 많이 응원해주고 너희들의 탄소 중립 노력도 응원할게. 우리 다 함께 탄소 중립을 외쳐보자. 내가 탄소 하면 중립 해주는 거야. 쉽지? 하나, 둘, 셋, 탄소! 중립!
내가 알려줄게, 이 바보들아.
아니.
그랬어?
그랬어?
그랬어? 그건 좀 달라. 물건을 고쳐서 새로운 역할을
계속 쳐다보고 있잖아.
컨닝하는 것 같아요, 이거.
그건 달라. 물건을 고쳐서 새로운 역할을 만들어주는 거라고.
계속 들고 있어, 근데 얘기.